네, 저는 다이어트 코리아 육 기 청솔체육관에서 운동하고 있는 이금화라고 하고요. 지금 칠 주차 운동을 하고 있는데 어, 체중 감량은 약 십육 킬로그램가량 정도 된 것 같고요. 일단 저도 여기 지금 체육관, 어, 태권도장을 처음 이용을 해보는 건데 이렇게 딱 정해진 시간에 그룹으로 운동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요. 또 혼자 운동하는 것보다는 혼자 운동하게 되면 좀 지치거나 그런 경우가 많은데 여기 와서 그룹으로 이렇게 다이어트 친구들을 만나서 같이 운동을 했던 게, 어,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요. 또 조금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태권도장이다 보니까 샤워 시설 면에서 어, 그런 점은 조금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어쨌든 친구들이랑, 어, 다이어트 친구들이랑 또 사부님이 굉장히 열심히 지도해 주셔서, 음, 다이어트 감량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. 일단 또 다이어트를 지금 하면서 느끼는 거는 운동만큼 중요한 게 저는 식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식단 조절도 같이 해주면 훨씬 더 효과를 좋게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뭐 헬스장도 많이 다녀봤고 여러 가지를 많이 해봤지만 지금 체육관에서 같이 그룹으로 운동하는 게, 어, 어쨌든 체중 감량에 굉장히 효과를 많이 받고, 어, 다 지금 많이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